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용락의 레이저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아, 자영업자가 살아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그 다음에 칠백만 자영업자를 살려주십시오. 일일 천 배로 백 일 동안 십만 배를 목표로 하고 지금 이십 일 가까이, 어, 이렇게 여기저기에 필요한 곳에서 이 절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지금 그 관심을 환기시키고 또 그 다음에 이 방법으로서 쇠퇴한 상권을 목표로 퍼포먼스를 진행하는 분이 계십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이분은 이름하여 청년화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김현진 대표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원래는 자영업하는 휘트니스, 어, 우리 그 휘트니스를 경영하는, 어, 그 저기 업자라는데, 자영업자라는데 이분이 이제 발벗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발벗고 나선 이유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진 대표 모시겠습니다. 웃어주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저는 뭐 젊으니까 나와주신 것만 해도 박수를 칩니다.
네, 네,
이 저기 우파 유튜버가 대부분 보면은 연세 드신 분들이 다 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네,
지금 현실적으로.
예, 네, 네.
물론 뭐 우파들이 대부분 이제 작년 생각 좀 하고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 많다 보니까 그렇지만 이런 또 젊으신 분이 이렇게 앞장서서 하시는 것만 봐도 저는 감격스럽고 존중스럽고 그렇습니다.
음, 네. 아예 불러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예.
네, 네.
예, 지금 그 하고 있는 게 얼마나 되죠, 시간이?
오늘로 십팔 일 차고요.
예.
그러니까 하루에 천 배씩, 어, 일만 칠천 배를 어제까지 했습니다.
아.
어, 뭐 광화문을 시작으로 동대문 밀리오레 앞, 그리고 명동 예술회관 앞, 그리고 영등포 롯데백화점 앞, 강남역 십일 번 출구 지오다노 앞, 뭐 서울역 앞, 이런 식으로 유동인구가 많고 어떤 상권들이 있는 곳으로 저희가 다니면서 이렇게 저희 멤버들이 한 스무 명 되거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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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일 그렇게 모여서, 어, 저는 이렇게 칠백만 자영업자들을 살려달라.
음.
이건 나라냐. 지금 경제 다 말아먹게 생겼다.
음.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음.
<clears throat> 어, 이걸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지금 또 자영업 십일 년 차입니다.
음. 네, 예.
지금 원래 서른여덟 살이고 스물여덟에 시작해서 지금 십일 년 차인데, 예, 헬스장을 제가 일곱 개를 오픈했었고 작년까지 세 군데였는데 일하면서 싸우자고 이렇게 파이팅 하다 보니까 작년에 두 개 더 팔고 <laughs> 좀 헐값에 매각을 하고 지금 이제 암사동에 제가 거주하는 지역에 한 군데 이제 남겨놓고 지금 사업을 병행하면서 또 저녁에는 이렇게 퍼포먼스를 병행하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하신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피트니스 하신다고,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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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일하면서 싸우자.
음, 음, <laughs> 예.
저는 그 말이 너무 와닿아가지고, 예, 뭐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진짜 뭐 보자 보자니까 보자기도 아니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예, 막 마치 침몰하는 그 세월호 마냥 이렇게 저희가 세월호의 애들도 아니고 당하고 있을 수만 없기에 뭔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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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청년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뭐 결국에는 몸으로 때우는 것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르러서 어, 작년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이제 황교안 대표님 동조단식 릴레이를 그 청와대 사랑채에서 노상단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십삼 일 동안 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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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일 했다면서요.
예.
예.
그리고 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이건 나라냐라는 책으로 그동안 문재인 정권 삼 년 동안의 어떤 그 어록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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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 하도 많은 어록이 생기니까 그걸 조목조목 저희 청년 감성으로 반박하는, 에, 책도 출판해서 이제 또 출판하니까 이게 서점엔 정치 색깔이 너무 강해서 진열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음.
할 수 없이 <laughs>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거리에서 게릴라식으로, 어, 북콘서트도 진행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어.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이렇게 자영업 살려라로 지금 십팔 일째 하고 있는데, 어, 목표는 하루 천 배씩 백 일을 하면 십만 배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 정도는 해줘야 전국에 또 웬만큼 서울 경기 쪽 상권은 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아유, 뭐 제가 사실은 이 그 김현진 대표를 좀 모-, 모셔서 좀, 어, 대담을 알차게 하기 위해서 사실은 그 한번 저 업체를 방문했어요.
예.
방문해가지고 미리 좀 사전에 제가 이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아, 알아보기 위해서 현장에 갔다 왔는데 그 피트니스 사실은 제가 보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 잘 되지 않았나요? 휴일이라서 그런가요?
음, 아, 원래 보통 휴일에 더 사람이 없는데 저희는 이제 거기서 한 지금 팔 년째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 그 지역에서는 그 단골 손님들이 좀 많이 확보된 상황이고요.
굉장히 잘 된 것 같은데. 어. 음, 음, 음. 어. 예.
나름 그래도 제일 이제 할만한 곳을 남겨두고 <laughs> 제가 또 이렇게 파이팅하면서 이 사업이라는 어떤 이게 양날일이거든요.
예. 음. 음. 음.
까딱하면 적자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가장 자신 있는 곳 한 군데를 남겨두고 지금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투쟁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그래서 그, 뭐 유튜브니까 제가 상호도 알려드리겠는데 아까 뭐 암사동도 얘기했지만 바디 포커스라고 제가 가서 보니까 아유, 뭐 연면적이 그 뭐 공유 면적까지 사백 평이라는데 사람들이 꽉 차서 그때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보니까 그 운-, 운동, 운동하시는데 조명 때문에 그랬나요?
아, 좋게 봐주셔가지고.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laughs> 네, 네, 저, 저를 좋게 봐주셔서 다 좋게 봐주시는 것 같은데.
예.
네, 네,
그런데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이 사업이 지금 사실 제가 보기엔 잘 되는 것 같고 또 제가 그날 꾹 한, 한 시간 넘게 같이 이렇게 대담을 해보니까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뭐 다른 건 몰라도 굉장히 능력이 있고 사업도 잘하실 것 같은데 그런데도 본인 사업이 좀 망해서 그런지 왜 다, 본인 사업만 잘하면 되지 젊은 나이에 왜 다른 자영업자들께 또 이렇게 그 걱정을 하게 됐는지 그게 사실 좀 그때 궁금했습니다.
네. 네. 예.
왜 그러시죠?
일단 저는 그 말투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향이 대구입니다.
예. 음.
예, 대구 칠곡에서 이렇게 나름 마치 아메리칸 드림처럼 <laughs> 서울에 부푼 꿈을 안고 그냥 무일푼으로 상경해가지고 찜질방에서 두 달 동안 살기도 했었고 초반에 그 이렇게 이제 원래는 운동을 하러 왔기 때문에 헬스장에서 일하는 건 아르바이트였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그러다가 이제 영업을 알게 되었고 영업을 하니까 제가 뭐 어머니도 너는 장사를 못할 거니까 뭐 공무원의 준비를 하셨는데 제가 <laughs> 나름 영업에 소질이 있더라고요.
네. 어. 예, 예, 예.
근데 그 영업이라는 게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처음 시작했는데 이게 자기가 그러니까 성과를 낸 만큼 보상을 받는 거잖아요.
어. 예.
뭐 열심히 했다고 보상받는 건 아니지만 성과를 낸 만큼 숫자로 보상을 받잖아요.
예, 예. 예. 예.
거기에 저는 어 이거 굉장히 흥미롭다라고 생각을 했고 정말 거기에 남들 놀 때 노력하고 남들 돈 쓸 때 돈 모으고 해가지고 스물여덟에 창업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총 가게를 일곱 개를 했었고 여섯 개를 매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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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경기가 자꾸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제가 투자된 돈의 거의 십분의 일 가격에 이제 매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음. 와.
그리고 저처럼 이제 점포를 이제 제가 한 다섯 군데 정도 동시에 경영을 하고 있으면 이 최저임금이 단순 임금이 얼마 오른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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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 관리자들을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는 장사에서 사업으로, 그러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에서 중소기업, 중견기업, 이렇게 대기업, 글로벌 기업을 목표로 이렇게 꿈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이 위계질서 조직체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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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프랜차이즈로 가려고 하니까 이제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를 또 노도, 노동자로 인정해가지고 <laughs> 노조를 만들 수 있게 만들고 전부 다 건물주 탓, 프랜차이즈 본사 탓.
음. 어.
그럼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할 게 아무것도 없게 돼버리니까 이건 외국인 뭐 노동자가 되는지 외국 가서 사업을 하는지 이런 상황이 와버리니까 내가 사업을 계속 하려고 한다면은 이 사업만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응사가 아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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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제 이렇게 뭐 조금이나 여력이 있을 때 이렇게 좀, 어, 투쟁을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에 뭐 불평불만하거나 이렇게 환경 탓, 나라 탓만 하고 있는 거는 제 성격상 맞지도 않고 일하면서 싸워야겠다는 생각에 지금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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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자, 그런데 저 뭐 제가 그 우리 김 대표보다 조금 더 나이를 더 먹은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독특한 이렇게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자영, 자영업이 사실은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생산, 그 산, 산업 생산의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그 자영업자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자영업자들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나라 경제가 흥하거나 망하거나 이렇게 관건이 될 수가 있잖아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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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나는 좀 문제가 되는 게 자영업자들이 이 지금 현재 그 자영업자 그나마 그래도 우리나라 경제를 좀 나름대로 안정되게 유지하고 있었던 게 자영업자들의 분발이었고 또 시대가 자영업자들을 그대로 사실은 밥 먹고 살게 해주고 이랬었는데 이전 문정권 들어가지고 자영업자들이 계속 쇠퇴하고 몰락하고 이런 게 현실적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저기 김 대표도 나섰고.
네.
근데 정권 차원에서 이렇게 자영업이 쇠퇴하고 하는 그런 뭐 이유랄까? 아니면 정권 차원에서 못하게 일부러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뭐가 있죠? 뭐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어, 그, 제가 봤을 때는요, 이게 좀 지금 정권은 그냥 제 입장에서 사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먹튀입니다.
네. 네.
먹튀. 먹고 튀기.
음, 음,
한탕주의. 그러니까 먹고 튀기인데 한탕주의 하려고 하면 현혹을 시켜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자꾸 이제 규제를 만들어서 어, 그 가진 자들은 나쁜 놈들이야.
음, 음,
그리고 표가 많은 사람들 내가 너희한테 돈을 줄게. 그렇게 음. 되면 세금 내는 사람은 세금을 뜯겨야 되기 때문에 위축되고 나섰다가 괜히 또 이제 세무조사 나오기 때문에 더 위축돼 버리고 사업을 키울 생각을 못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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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가만히 있는 청년들은 수당을 줍니다. 뭐 이재명이나 박원순이나 서로 경쟁하듯이 서울시장, 경기도지사 경쟁하듯이 세금을 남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 경기도지사, 어,
그래버리면 일을 안 하는 사람은 자꾸 세금을 얻게 되고 일하는 사람은 세금을 착취당하니까 누가 도대체 일할 맛이 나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돼버리면서 이게 자꾸 뭔가 현대판 홍길동 마냥 뭐, 뭐 의적도 아니고 뺏어서 남 준다.
음,
무슨 로빈후드 마냥.
네, 네,
그게 뭐 깡패지 정치인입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예.
저도 현실적으로 그, 그, 그 곤란을 겪고 있는데, 아, 이 저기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이제 여기 유튜브 이제 스튜디오에 사람이 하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어떤 후배를 한번 얘기를 했더니, 뭐 자기는 조금만 받고 가겠다.
네. 예.
그래서 왜 조금만 받고 오냐 했더니, 자기 실업수당이 팔 개월 동안 뭐 팔십오만 원씩을 준대요.
음. 예.
그러니까 뭐 선배 나 그 돈 걱정하지 마. 나 조금만 받고 갈게. 뭐 이러더라고. 근데 돈 조금 받고 오는 사람이 와가지고 일 열심히 하겠습니까? 그죠?
당연히 안 하죠.
예, 예. 그게 참. <laughs> 자, 근데 이런데 자영업자들이 문제점을 제기를 뭐 우리 김 대표처럼 하는데 문제점을 조직적으로 제기를 못하는 이유는 또 뭐죠?
네. 네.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은요.
예, 예,
제가 뭐 자영업이라고 예를 들어서 그렇지 소상공인, 자영업, 뭐 중소기업, 중견기업, 매출이 한 일조 단위까지 회장님들까지 다 포함된 이야기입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들은 뭐 대부분 다 레버리지가 걸려있고 대출이 걸려있고 부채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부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현금 유동성이 막혀버리면 줄줄이 도산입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직원들 그리고 거래처 사장님들에서 범죄자가 돼버립니다. 줘야 될 돈을 못 줘서 어, 거래처를 망하게 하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러면 <laughs> 홀몸이 아닌 거예요.
음,
홀몸이 아니고 자기도 가족을 부양해야 되고 그런 상황에 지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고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판인데 지금 당장 세금 내고 월급 내고 월세 내기 급급한 상황들이 어떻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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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리 이제 부당하고 억울하더라도 괜히 나섰다가 매맞는다고 나서지도 못하고 뭐 심지어 심하게 말씀드리면 너무 아프면 사나이 비명도 못 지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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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한강에 뛰어내리고 싶어도 책임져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예, 그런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음.
예.
근데 그런 사람들도 저 우리나라 그 지금 요즘 잘, 잘 나간다고 해야 되나? 그 노조, 민노총처럼 어, 노조를 꾸려가지고 뭐 이렇게 어, 종합적으로 뭐 같이 이렇게 항변할 수도 없는 그런 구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김 대표께서 이렇게 나섰는데 사실은 이렇게 나서가지고 뭐가 좀 해결이 되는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그 해결이 될까 말까 이게 아니고요.
음, 음,
쥐도 궁지에 물리면 문- 문다고 고양이 목에 방울을 누가 달까 말까의 문제 같고, 뭐 고양이 목에 방울을 누가 달까의 어떤 비유보다 차라리 우리 집에 불이 났어요.
음, 음, 예, 예,
근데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가 발견한 사람이 먼저 꺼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다 같이 침몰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게 아까 민노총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기생충인데 숙주보다 더 큰 기생충입니다.
예, 예, 음, 음, 음,
주객이 전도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황금을 낳는 거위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지금 병들어서 비실비실 떼고 있고 부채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 배를 째가지고 자기 그냥 먹겠다 이거예요.
어, 예,
젖소에 우유를 짜면 되는데 소 대가리 쳐가지고 삶은 소 대가리 마냥 해가지고 해먹겠다 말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지금 그 꼴이거든요.
예, 예.
예.
아, 이 젊은 분이 이렇게 그 말 전투력이 이렇게 강하신지.
아이 뭐 사살 이야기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아, 예, 예, 예. 하여튼 뭐 딱 와닿는 얘기입니다. 딱 와닿는 얘기인데. 자, 제가 이렇게 잠깐 뵈, 뵈니까 이 지금 이제 현재 자영업자들은 그래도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어, 우리 김 대표가 나서서 이렇게 모든 사람들한테 좀 알려서 이 실황, 이 현황이라도 좀 알리고자 이렇게 나왔다는 이제 젊은 혈기인데, 사실은 제가 아까 물어본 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 정치적 차원에서 이거를 좀 그 수용을 해야 되는데 될 가능성이 지금 현재 뭐 이 정권은 없고 그 야당도 사실은 이걸 해결할 수 있느냐 하면 사실은 또 그것도 의욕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김 대표께서 사실은 뭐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직접 정치 일선에 좀 뛰어들 생각은 없으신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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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있습니다. 있고 이게 뭐 이 정치판이라고 하나요?
음, 음, 그러세요. 예.
여기는 <clears throat> 뭐 청년들이 꿈을 갖고 목표를 갖고 그게 구체적이고 명확하면 어, 네가 뭘 하려고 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laughs> 상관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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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사업을 함에 있어 가지고 지금 그 칠백만 자영업자들을 제가 대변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이 부양하고 있는 가족들까지 합치면 이천만 명입니다.
음. 그렇죠.
생계가 걸려 있습니다.
예.
그 가족의 가장이자 자녀인 사람이 자영업하다 말하면 보통 빚을 삼억에서 육억 정도 지게 되는데 만약에 그게 세금이라 쳤을 때 세금의 연이자가 십 퍼센트입니다.
음, 음,
그럼 삼억에 연이자 십 퍼센트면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씩 이자로 내야 돼요.
음, 네.
그러면 그러고 난 다음에 <laughs> 내가 저기 정상적인 직장 생활을 한다?
어, 음, 어, 어,
아유, 월급 다 뺏기 다 압류당하죠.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대리기사랑 저기 오토바이 배달하는 게 있잖아요.
어, 예, 예,
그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예, 그 꼴 나는 거 지금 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뭐 거기에 뜻을 품은 이유는 뭐 저희는 사업하는 사람들이 노동청에만 끌려가면 바로 범죄자 취급을 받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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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경영자를 속박하는 규제가 이천이백 개입니다.
아, 예.
네, 이 사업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그러면서 일자리를 창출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하도 고함지다 지금 목이 다셔서 그런데, 이게 그렇다 해서 중소기업청이 뭐 사업하는 사람을 대변한다?
예. 예. 아, 예. 음, 그렇죠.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냥 현대판 삼청대요. 끌려가면 범죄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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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 뭐 심하게 말씀드리면 알바 무죄, 사장 유죄입니다.
음, 음.
예전에는 유전 무죄, 뭐 무전 유죄 이런 말, 아니, 무, 유전 무죄, 무전 유죄, 예, 지금 그런 꼴이 나 있는 상황인지라
그렇죠, 그렇죠. 아, 맞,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갑질을 당, 하는 게 아니고요.
어.
<clears throat> 을질에 마녀사냥까지 당하고 있는 게 대다수 이제 오너들의 현실이고요.
<laughs> 의지를 많이 하세요. 예. 예.
뭐 취업난요?
음, 어, 예.
구인난입니다. 사람을 구할 수가 없고요. 받들어 모셔야 될 판국입니다.
예.
이러면서 어떻게 뭐 사업을 하고 누가 일자리를 만들고 누가 이게 경기가 돌아가게끔, 예, 그렇게 위험을 감수하고 재산을 걸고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경제가 활성화될 수 없는 구조죠, 지금. 음,
그러니까 그들을 대변하고 <clears throat> 저기 소위 이제 민노총에 대항하고 노사정위원회 해체시키고 최저임금도 폐지시키고 상수제도 폐지시키고 그런 악법들을 좀 없애는 쪽으로 저는 입법 활동을 하고자 하는, 어, 생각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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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장서서 하시겠다.
해야죠.
앞장서, 예. 그 결국은 이 정권은 정치를 잘하는 게 아니라, 어, 자기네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이렇게 경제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 나라 경제가 지금 모든 게 지금 뭐 거꾸로 돌아가는 그런 구조가 되어버렸는데 그걸 좀 바로잡겠다.
네.
그런, 그런 점에서 정치의 기회가 오면은 하겠다. 이런 말씀인데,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서비스 업종에 종사를 하는데요. <clears throat> 직원들이나 사장이 뭐랄까 직원들끼리나 어떤 계파간의 눈치를 보기 시작하면 고객들이 손해를 봅니다.
음, 예,
고객들이 더 불편한 서비스를 감수해야 되는데 고객을 위주로 고객 지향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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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정운영도 나라 살림살이처럼 그냥 국민들만 바라보고 해야 되고, 그들의 기득권을 연장하고자 한다 그러면 연장하려다 자기도 모르게 기생충 돼버리거든요.
음, 네, 예, 예,
그건 아니잖아요. 그냥 아껴 쓰고 저축하고 미래를 대비하고 해야 되는데 무슨 예산안 날치기 해가지고 펑펑 주면서 그걸 청년수당이라고 뭐 포퓰리즘 아니고 리얼리즘?
음, 음. <laughs> 예.
아우 그냥 진짜 씨. 그 누구 네 돈이야 그거? 감 만들고 배 만드는 사람 힘들어 죽겠는데 감 팔릴지 배 팔릴지도 모르는데 뭐 감나라 배나라 그러면서 뭐, 뭐 리얼리즘요? 아우 그냥 진짜 씨.
야, 저 오늘 통쾌했습니다. 지금 통쾌하고 있습니다.
아니 마른 오징어 집 짜내 집 짜내간 그 혈세를 갖다가 뭐 지가 뭐 착한 척 오만 척 위선 다 떨고 있는데 누군지 말 안 해도 아시죠, 그죠?
예. 아, 지금 광고에 상쾌, 통쾌, 유쾌 그 광고, 광고 있죠, 문구.
예.
예. 제가 오늘 김 대표를 통해서 이 나라 정치 문제에 대해서, 이 나라 어떤 그 정책 문제에 대해서 진짜 상쾌, 통쾌, 유쾌, 대안까지 지금 다 듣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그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제 구리에 예전에 일했던 직원이 있는데 만 이십오 세면 연간 이제 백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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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카드로. 근데 구리에서밖에 쓸 수가 없어요.
예. 예.
그 돈을 술을 먹든 옷을 사 입든 피씨방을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근데 구리에서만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야, 너 그 돈 받는 게 좋으냐?
어.
아니요. 근데 주니까 받아야죠.
<laughs>
<laughs> 그럼 너 걔네들 찍을 거냐?
어.
네, 미쳤어요, 찍게. 이런 식이에요.
어.
또 그들은 그걸 주면서 자기가 멋있어진다고 막 뭔가 착한 사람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완전 생지옥을 만드는 바보 천사들 아닙니까?
어. 어. 음.
그러면서 무슨 정의의 사도인 마냥 내로남불로.
어. 음.
그게 요즘 이십, 삼십 대들이 그렇게 멍청하지 않거든요.
음.
근데 그런 행태를 벌이면서 우리 미래를 갉아먹고 있으니 정말 통탄할 노릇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자, 이거 하나 돌아가서 만약에 이제 정치가 이런 문제를 앞서서 해결할 수 있는 뭐 좋은 방법이잖아요, 사실은 정치, 정치 영역이.
네. 네. 네.
근데 요번에 이제 기회가 주어져서 정치를 하게 되면은 미래가 저는 밝습니다. 지금 보니까. 적어도 그 김 대표 그 분야에 대해서는 뭔가 새로운 어떤 혁신적인 바람이 불 것 같아요.
네.
근데 만약에 요번에 그 기회를 못 가지게 되면은 그 앞으로는 그냥 정치를 계속 하게 할 겁니까?
네.
아니면 어떻게 할 겁니까?
아니요, 저는 지금 제가 청년 화랑이라는 어떤 단체를 만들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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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희 슬로건이 국익선봉 애국운동 청년화랑입니다. 그리고 청년이라는 단어를 재정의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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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익에 앞장서는 애국자가 청년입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하고 있고요. 다른 게 아니고 이 사업도 이게 <laughs> 이, 이 저희 나라에 사는 거잖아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세금을 그렇게 뭐 개인 사업자들 사십이 퍼센트까지 세금을 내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예, 예, 어,
부국강병. 그냥 저희가 일할 만한 나라 만들어주고 뭔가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상식적인 나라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먹고 사는 문제 힘들지 않게 해주시고 죽고 사는 문제까지 스트레스 안 받게 해주시는 거, 그거 말고는 바랄 바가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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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사업 연장선으로서 제가 이렇게 활동은 계속 할 거고 그 외에는 뭐 다른 목적이 없습니다.
예, 예. 어, 정치를 일부러 뛰어들진 않겠다. 어,
아이, 뭐 굳이 뭐 일부러 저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예, 어,
제가 기회가 주어진다면 뭐 쓰임을 받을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하겠지만 일부러 거기 뭐 라인 타가지고 거기 누구한테 잘 보이고 이런 뭐까지는 제가 사장님 누구한테 잘 보이겠습니까?
어, 어, 음, 음. <laughs> 알았어요. 그 진정성에 대해서 많이 느껴집니다.
네.
제가 예.
예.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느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볼게요.
네.
그 지금 이렇게 퍼포먼스 운동을 하는데 어, 어떤 효과가 일어나고 효과가 어느 정도로 생각하십니까?
지금 제가 그, 그 추운 한겨울 일월 달에 그 길거리에서 막 사람 유동인구가 많은데 자리를 잡고 이게 천배라는데 지금 오늘이 십팔 일차니까 일만 칠천일, 일만 칠천이 그러고 옆에서 또 외쳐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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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유튜버들이 한 여섯, 일곱 명 정도 이렇게 촬영을 해주세요.
예,
그럼 지나가는 분들 대략적으로 봤을 때 수천 명이 지나갑니다.
예.
뭐 한 삼, 사천 명이 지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음. 입을 딱 벌려갑니다. 이렇게.
어,
<laughs> 저, 저, 저 왜 저러나. 그리고 저 멀쩡하게 생긴 것 같은데 술 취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 반팔 입고 추운데 왜 저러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땀을 다 비 오듯이 흘린단 말이에요.
어, 잘, 잘생겼잖아요. 예. 어, 예.
저 왜 저러냐 그러는데 좀 뭐 좀 또라이 아닌가 이렇게 보시는 분도 이제 지나가시다 종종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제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저희가 정한 게 이제 위국 헌신하고 그걸 통해서 애국 결집을 하고 애국 시민들 결집하고 음.
어,
중도흡수, 그러니까 중도층에게 호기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 광고를 하는 거죠.
어, 예.
온 몸으로. 어, 그랬을 때만이 마지막에 청년들이 각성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 삼일절에 백 년 전에 유관순 누나가 있었다 그러면 지금 청년 화랑들이 일어서가지고 화랑 정신을 가지고 자유는 공짜가 아니거든요.
음, 음, 음,
이제껏 공기처럼 물처럼 그저 얻어졌다고 하지만 음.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어, 저도 이게 참 아는 게 병이고 모르는 게 약인지 모르겠는데 음. 알고는 못 넘어가겠더라고요.
예.
사람이란 양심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양심 팔아먹고 영혼 팔아먹으면 그게 인간입니까? 좀비지.
음,
그 노예처럼 살면 안 되고 뭐 이 영상을 보시는 주변 분들은 또 청년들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 뭐 자기가 청년이라는 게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데 나이가 뭐 벼슬이라고 어린 게 뭐 자랑입니까? 그러면서 이거 달라 저거 달라 징징대면은 음. 스무 살 넘고도 마마보이랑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음,
아무것도 다를 바 없어요. 음. 어른의 기준은 경제적 독립과 자립을 기준으로 하는 부분이고 음. 그럼에 있어가지고 누가 해주겠지 나 하나쯤 이런 생각을 버리고 음. 그냥 자기 자신이 해야 하는 생각을 하시고 좀 동조해 주시면 더 감사하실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뭐 될까 안 될까 뭐 이런 거보다 또 사람들이 제 무릎 걱정, 몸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뭐 그만해라 다른 거 했으면 어떻겠냐.
음, 음, 예.
단식 때부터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죄송한 거는 저희 직원들, 거래소 사장님들, 저희 고객들한테 죄송한 것 뿐이고 음. 저 몸 망가진 저도 알고 있어요. 헬스장 사장이에요.
음, 음, 음.
그게요, 제가 두렵게 생각하는 거는 묻히는 것밖에 없습니다.
어,
개죽음 당하는 거.
어,
그 마지막으로 청년 화랑의 그 관창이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황산벌이라는 영화도 있지 않습니까?
예, 관찰. 예, 황산벌에서, 예, 예, 예.
거기에 계백이 자기 그 가족들을 다 일가족을 죽이고 나옵니다.
음,
예, 죽이고 나와가지고 백제 장수인 계백이 다 죽이고 나옵니다. 의자왕 그 삼천궁녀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다 죽이고 나와서 김유신의 병력을 맞이하는데 김유신의 병력이 네 배 이상 더 많습니다.
음, 음, 그렇죠.
거기에 사연승을 합니다.
어,
그래서 김유신이 왜 졌을까 왜 졌을까 생각하다가 음. 젊은 어린 화랑을 보냅니다.
음,
한 명 처음에 방굴인가를 보냈는데 죽여버리죠. 이제 두 번째 또 보내니까 이번에 일부러 살려서 돌려보내거든요.
음, 음,
근데 <laughs> 관창이 가서 또 욕을 먹잖아요.
예,
두 번째 가서 죽여라 죽여라 해가지고 그때도 안 죽이려고 그랬는데 관창이 그때 패기 있게 아니 네가 뭐 장군이면은 나를 이제 나이로 보지 말고 대접해달라 해서 죽여달라 해가지고 죽여주는데 그게 음.
예, 음, 어, 음, 어,
실수가 돼서 여기서 열받아가지고 이겨버리잖아요.
어, 예.
그 전쟁이라는 거는
열받아는 기가 이제 사, 살아난 거죠. 예.
그쵸, 이게 사기거든, 사기 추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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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저희 좀 청년들이 이렇게 뭐 어줍잖게 아는 척하지 마시고 거리로 나와서 광장으로 나와가지고 몸으로 때우셔야 됩니다.
음,
지 덕채가 있다 그러면 이십, 삼십 대들이 사십, 오십 대, 육십, 칠십 대보다 머리나 그런 덕으로 승부가 안 됩니다.
음, 음, 음.
몸으로 때우셔야 돼요.
음.
앞장서서 몸으로 때워야 되고 청년 청년답게 행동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예.
말로 어떻게 당합니까? 음. 몸으로 보여줘야지 자유파의 어떤 분열도 막고 통합도 하고 혁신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저는 뭐 제가 뭐 지금 단기 폄하로 이렇게 하지만 이게 기폭제가 되어서 음. 어떤 상징적 의미가 되어서 청년들이 각성하길 바랍니다.
예.
네.
예, 그러기 바랍니다. 뭐 청년들이 각성한다기보다는 청년들이 용기를 내서 같이 동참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오늘 뭐 젊으신 분한테 지금 사십 년이잖아요.
서른여덟 살입니다.
아, 서른여덟 살 대신 우리 저기, 어, 김현진 청년화랑 대표한테서 위국 헌신이 뭐고 또 부국강병이 뭐고 또 그다음에 진정한 애국심이 뭐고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고, 우리 젊은 사람 뭐 나이 연세 드신 분들 다 그렇게 공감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뭐 똑똑하다, 지혜가 있다, 그 다음에 의지가 있다, 신념이 있다, 뭐 이런 걸 좀 느끼게 됐습니다.
아이, 감-,
예, 계속 그렇게 열심히, 어, 나라를 위해서 좀 살아주시는 길을, 어, 시민의 한 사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건강 그래도 조심하시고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모시고 우리가 한번 또 나가, 그 현장에 나가서 한번 취재를 하든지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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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많이 알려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레이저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